네요. 아, 저건 구름이 아니라 공장 매연. 으악. 치. 어? 앞이 안 보여요. 뭉기 뭉기. 생활 방식이 크게 바뀌거든. 인간이 기계를 만들었지만 기계에 지배당한 거나 마찬가지지. 그러면 성공 신화를 들을 수 있을까요? 허허, 신화까지야. 글쎄, 시대의 흐름을 보는 눈이 있었다고 할까. 에헴. 한 게 자신들이 낸 세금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어. 노동자에게 선거권이 없다니 노동자들이.